필승! 네, 안녕하십니까. 필승모터스의 박상희 팀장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현대 아슬란 모델을 한 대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 아슬란 차량 같은 경우에는 불후의 명차라고 해야 될까요? 그랜저랑 제네시스 사이에 어중간하게 껴있다고 해갖고 어슬렁이라는 별명을 들었던 차량입니다. <laughs> 자, 이 차량 아슬란 차량이고 그랜저 IG 16년식 뭐 신차가가 한 3,300, 3,400 정도 하는 모던 등급의 차량을 사시면은 현재 중고차 가격이 한 1,300, 1,400만 원 정도 합니다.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신차가가 3,800만 원부터 출발하는 모던 등급 아슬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16년식인데 지금 중고차 가격이 그랜저 IG보다도 저렴합니다. 그랜저 IG보다 윗급이에요. 이 현대 아슬란 차량이 그랜저 IG보다 윗급인데 중고차 값은 더 저렴하다는 거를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 차량 현대 아슬란 G300 모던 등급입니다. 안에 6기통 엔진을 갖고 있는 차량이라고 설명드릴 수가 있고요. 이 차량 2015년 9월에 최초 등록한 차량 2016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키로수 같은 경우에는 14만 8천 킬로를 달려서 연식 대비 키로수는 적정 키로수를 탔다고 볼 수가 있겠죠. 자, 이 차량 외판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에 엔진 미션 하체에서는 미세누유도 없는 성능 올 양호의 차량, 이 차량의 금액 1290만 원에 전달드립니다. 자, 동급의 그랜저 IG, 동급이 아니죠. 이거보다 낮은 급의 그랜저 IG를 사시더라도 금액을 1400 이상을 주셔야 되는데 이 차량이 그랜저보다 높은 급임에도 그랜저보다 훨씬 더 저렴하게 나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 차량 앞쪽부터 설명 한번 도와드릴게요. 헤드라이트 같은 경우에는 앞쪽에 데이라이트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옛날에 약간 체어맨 W가 생각나는 그런 헤드라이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래에는 방향 지시등과 같이 전방 감지기가 포함이 되어져 있습니다. 자, 아슬란 차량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인 모던 등급에도 HUD가 들어갑니다. 근데 그랜저 IG 같은 경우에는 Exclusive Special 정도는 들어가야지 HUD 들어가는 거 알고들 계실 거예요. 자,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에는 약 70% 정도, 휠 컨디션 끝쪽에 스크래치 아쉽게 있네요. 사이드 미러에는 리피트 달려 있고요. 앞쪽 휀다부터 뒤쪽 휀다까지 외판 상태 한번 봤을 때 전반적인 문콕으로 인한 생활 스크래치 정도는 조금씩 보여지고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자, 뒤쪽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에는 약 20% 정도, 휠 컨디션 이쪽에도 끝쪽에 아쉬운 스크래치 있습니다. 자, 뒤쪽으로 오셔서 아슬란의 G300 모델임을 보여주고 있고 후방 감지기는 물론 후방 카메라까지도 포함이 되어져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트렁크 공간 같은 경우에는 그랜저보다도 넓고요. 이 정도면 제네시스급의 트렁크 공간을 유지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아래쪽에는 이렇게 수납 공간이 추가적으로 포함이 되어져 있었고요. 자, 이제 운전자 쪽 측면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쪽 휀다부터 앞쪽 휀다까지 외판 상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에도 아주 약간의 문콕 스크래치만 존재하고 있고, 그렇다고 뭐 스크래치가 찍 가 있거나 아니면은 판금, dent가 쿵 하고 들어가 있는 부분 없이 외판 상태는 완벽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었네요. 자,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셔서 가죽 상태랑 그랜저보다 왜 좋은지 들어가서 보도록 하시죠. 자, 이렇게 2열에 탑승을 했고요. 가죽 컨디션 보시면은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습니다. 확실히 그랜저보다는 전장이 긴 모델이기 때문에 무릎 공간이나 머리 공간 확실히 많이 남습니다. 저는 제네시스 뭐 DH급이라고 봐도 될 것 같은데 이건 좀 타시는 분들마다 좀 틀릴 것 같아요. 자, 이쪽에 2구 컵홀더 들어가 있고요. 도어 트림 쪽 보여주시면은 2열의 열선 시트, 그 다음에 스피커 같은 경우에는 애큐온 사운드가 기본으로 탑재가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니까 전좌석 열선 시트도 있고 1열은 당연히 통풍 시트도 있겠죠. 자, 1열로 가보시죠. 자, 이렇게 1열에 탑승했고요. 스마트 키는 이렇게 두 개를 갖고 있는 모델입니다. 자, 버튼 시동 한번 눌러주시면은 시동 일발로 잘 걸리고 있고요. 자, 현재 계기판상에 실키로수 14만 8,827km 달린 차량이고요. RPM 부조현상 없고 지금 기름 게이지도 절반 이상 남아있는 모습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자, 이 차량 위쪽부터 옵션 설명 한번 도와드릴게요. 실내등 잘 들어오고 있고요. 선글라스 수납 공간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는 물론 뒤쪽에 LCD 블랙박스까지 설치가 되어져 있고, 대시보드 컨디션 보시면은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은 없는데 이쪽에 보시면은 보이실지 모르겠어요. 햇빛이 강해갖고 숫자 하나 보이실 텐데 HUD까지도 존재를 하고 있는 모델입니다. 그랜저에서는 이런 옵션들이 다수 빠져요. 진짜 높은 옵션 들어가야지 있는데 이 아슬란 같은 경우에는 기본 옵션에도 기본적인 옵션이 많이 포함이 되어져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센터 fascia 보시면은 내비게이션이 들어가 있죠. 순정 내비게이션 포함이 되어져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걸로 라디오도 올인원으로 들어가 있어요. 라디오도 한번 들어볼게요. 자, 애큐온 사운드 역시 뭐 끊기거나 이런 지지직거림 없이 잘 나오고 있는 모습도 보여주고 있고요. 아래쪽에는 풀 오토 공조기 들어가 있어서 오토 버튼 눌러주시면은 내비게이션의 동기화도 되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또 자꾸 그랜저랑 비교해서 죄송한데 이런 내비게이션 위에 진짜 이거 가죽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도 상당히 고급스러움에 신경을 썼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아래쪽에 기어 콘솔 라인 한번 보여드리면은, 자, 이쪽에 넓은 수납 공간이 하나 더 있어요. 이런 게 되게 고급스럽게 느껴지고 있습니다. 이쪽에도 상당히 넓은 수납 공간과 같이 12V 시거잭 2개와 AUX 단자, USB 단자 포함되어져 있고요. 자, 기어봉 옆으로는 2구 컵홀더 공간, 그 다음에 기어봉 뒤로는 전자 파킹, 드라이브 모드 변경, 오토 홀드, 전후방 감지기 버튼. 1열에는 열선 시트도 물론 있지만 1열에 통풍 시트까지도 있고 핸들 열선까지 있습니다. 그랜저 IG에 또 이것도 <laughs> 제가 자꾸 비교해드려서 죄송해요. 이것도 그래도 프리미엄 등급 들어가야지 전자파킹 오토 홀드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armrest 공간은 이렇게 열면은 1열, 2열로 구분이 되어져 있는 모습. 자, 핸들 쪽 한번 보여드리면은 핸들 가죽 위쪽에는 약간의 사용감은 있습니다. 이쪽에 음성인식, 볼륨 컨트롤러, 핸즈프리 기능, 크루즈 컨트롤 포함이 되어져 있고요. 이 차량 오토 라이트는 물론 오토 와이퍼까지도 포함이 되어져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운전석과 조수석은 그랜저 차량과 비슷하게 옛날 그랜저 HG도 이쪽에 이렇게 전동 시트가 있었었죠. 전동 시트도 정상 작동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전반적인 컨디션은 상당히 좋았다고 볼 수가 있었겠네요. 자, 후진기어에 놓게 되면은 후방 카메라, 후방 감지기, 전후방 감지기 정상적으로 작동하고 있는 모습도 보여주고 있었고요. 이제 밖으로 나가셔서 엔진 소리 한번 들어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자, 이렇게 엔진룸 열어봤고요. 엔진 소리 한번 들어볼게요. 자, 이렇게 저랑 같이 엔진 소리 들어보셨습니다. 엔진 소리 역시 굉장히 정숙한 엔진 소리 내고 있었고요. 이 차량 현대 아슬란 G300 모던 등급입니다. 이 차량은 2015년 9월에 최초 등록했고 2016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키로수는 14만 8천 킬로 정도를 달린 연식 대비 키로수도 적정 키로수를 달렸다고 볼 수가 있겠죠. 외판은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에 엔진 미션 하체에서는 미세누유 없는 성능 올량호의 차량. 이 차량의 금액 저희가 1290만 원에 전달 드린다고 했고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우측 상단에 대표번호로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필승모터스의 박상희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